배고프면 이거 먹으면 돼, 이거. 어우, 너무 맛있어, 이거. 아휴. 요거. 얼굴이 왜 이렇게 새크마? 저런 거는 온나무 같은데 분나무예요, 분나무. 먹으면 큰일 나. 요거는 그 싱아라고 인터넷 들어가면 나와 있어요. 수영, 싱아. 효능, 이거는 옷순, 이순입니다, 이순, 요거는. 좀 있으면 못 먹어요, 이제. 진딧물 먹고. 아직까지 맛있어요.
취나물. 자연산 취나물 있네, 이거는. 야, 얘는 민물 전복입니다. 민물 전복. <laughs> 전복. 아, 민물 전복 같아.
얘는 접골목입니다. 접골목.
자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팔이사입니다. 삼 보러 왔어요. 이제 삼을 못 보고, 솔잎 위에 요거, 밑에 송화가루, 또 이 솔잎 위에 올라가는 거 솔순, 솔순도 약으로 쓰고, 요 송화가루도 약으로 쓰고, 요 솔잎을 우리가 그 명절, 추석 명절에 송편 다질 때 쓰는 거죠. 자, 이렇게 이 솔잎 좀 집에 갖다 놓으면요, 냄새 또 엄청 좋습니다. 솔잎 향기. 그 찜질 할 때 솔잎으로 이 벽에 만들어서 며칠 동안 비고 자면은 또 아주 그냥 머리가 아주 상쾌합니다. 자, 송화가루가 날리는 이 송악, 요거, 야, 요거 아주 아주 예쁘네요. 이게 나무가 오래된 나무다 보니까 토실토실 많이 열렸는데, 이 바위가 있어 가지고 좀 약간 좀 움찔움찔합니다. 움찔움찔. 자, 이 주변은 이렇게 띠를 둘러놨는데 요거 왜 둘러놨을지 이거 좀 궁금하네요. 또 요거 포인트인데 뭐 때문에 둘러놨는지 좀 신경 쓰입니다. 자, 저 밑에도, 저 밑에도 하나 둘러놓고. 자, 삼이 있으면 또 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는 당진 내 집 주변에 있는 아주 가까운 산입니다. 잠시만요. 제가 오늘은 아주 큰 맘 먹고 이거 가졌어요. 큰 맘 먹고. 야, 팔이사 솔순, 솔잎, 송화가루, 솔잎 요런 거 영상을 찍어가면서 주변에 맑은 공기 마시면서 이렇게 서서히 돌면서 고를 따라서 이쪽에 뭔지 좀 느낌이 이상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. 이쪽으로 왔는데 완전 너덜지입니다. 완전 너덜지. 완전 너덜지에 삼을 봤습니다. 야, 일단 여기서 새소리를 들었습니다. 새소리를. 자, 흥분됩니다. 자, 어디 있냐고요? 자, 저는 오늘 또 역시 삼통이 아니라 비리포대 취나물 뜯을 겸, 네. 야, 보이시죠? 다풀다풀. 야, 밑에 애기 삼들도 있어요. 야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야생삼 개척산행. 야, 완전 너덜지.
이야, 요거 여기 있습니다. 여기 나무에 딱 걸쳐가지고 이거 완전히 바위인데, 야, 이 지금 씨를 달았습니다. 씨를. 야, 간절히 간절히 보고 싶다 보니까 보이네요, 삼이. 사실은 이 삼자리는 아니거든요, 여기는요. 노가지 나무가 있고, 또 이 해가 많이 주는 지역이라 삼이 있을 만한 자리는 아닌데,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포인트가 되긴 하길래 한번 돌았습니다. 그리고 좋은 자리는 너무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저는 방향을 틀었어요. 자, 한번 더. 다 돌인데, 다 돌인데, 돌. 돌. 이야, 돌 위에 있네. 한번, 자, 밑에 볼까? 괜찮은가?
야, 이게 위에 여기 도태가 돼가지고 얘가 여기로 또 뻗었습니다.
미가 여기까지 왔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 야, 여기도 있고, 요거는 놔두고 가야겠죠? 자, 인증샷 한번. 우와. 야, 산에 오면은 이거 정말 이 스릴 어떻게 말로 이 표현 안 됩니다. 올해는 제가 3월 산에 들어오면 좀 보내요. 기분 너무 좋습니다. 뭐 정말 이거 자연산 산삼. 자, 여기 애들 있고요. 여기 애들 있고, 이건 좀 캐다 밟은 것 같아. 자, 이거 원상복귀 해주고요. 자, 고맙습니다. 큰 비가 오면 꼭 쓸려 내려갈 위치인데 밑에 내려가면서도 삼시가 있을 수도 있네요. 좀 더 내려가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